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데이 식스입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원데이 식스밀입니다. 거의 1년 만에 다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꾸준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채널의 방향성과 목적을 설명드리면 주로 영상은 제 일상과 운동하는 모습을 위주로 찍을 생각이고요. 채널의 목적은 저의 젊음을 영상으로 담아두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다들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심입니다. 점심 소고기 200g에다가 버터 살짝 얹어가지고 먹을 거고요. 소고기 200g이랑 그냥 오이랑 밥 해가지고 이렇게 먹고 운동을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오늘 운동 갈 물품을 좀 챙겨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옷이랑 그 다음에 벨트랑 그리고 팬티 치우고 옷이랑 그리고 치우고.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저는 오토바이 타고 운동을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토바이를 예열을 해놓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도착했습니다. 주차를 마쳤고요. 이제 헬스장으로 갈 겁니다. 올라갈 거고. 안 돼. 방금 올라갔어요. 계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옆에 친구랑 같이 왔는데요. 저희는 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Everything changes.
Life.
운동을 마무리했고요. 뒤에는 빨간 제 친구가 있는데 이건 내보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2시간가량 운동을 했고요. 오늘 어깨랑 가슴 했습니다. 이제 맛있는 걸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대충 어차피 그거 하면 돼. 편집하면 돼가지고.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런 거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 아쉽다. 이렇게 하면 찍히려나? 네, 감사합니다.
밥을 먹고 나서 소화도 시킬 겸 친구를 태우고 북한산 주변을 드라이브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같이 달려보시죠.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가지고 강아지 소리들이 너무 많이 들리네요. 이제 좀 씻고 그리고 공부를 좀 할 거여가지고 학교 공부랑 이것저것 하는 공부하는 모습을 공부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먼저 씻고 오겠습니다. 씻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